에이펙스 레전드에서 특정 레전드는 고유의 모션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이는 발리스틱의 휘슬러 근접 공격 모션과 뉴캐슬의 머리 박치기 근접 공격, 또는 뉴캐슬의 방갈로르 피니셔처럼 말이죠. 보통 이런 전용 모션은 레전드 출시와 함께 동시에 추가가 되는데, 여기 레전드 추가 이후 패치를 통해 전용 모션이 추가된 레전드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알터죠. 알터는 추가 이후 패치를 통해 녹다운이나 상대방을 kill을 낼 시 걷는 모션이 바뀌는 패치를 받았고,
젠장, 쓰러졌다. 키시형도 이렇게 아팠던 건가?
또한 공용 근접 무기인 랩터의 클로, 카람빗의 전용 모션도 추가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전드의 대기 모션이 변경되려면 전용 근접 무기를 착용하고 있어야 하고, 카타르나 카람빗 같은 공용 근접 무기 착용 시 단순히 일반 대기 모션에 근접 무기를 들고 있을 뿐이지만 유일하게 알터만 카람빗 전용 대기 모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저번 스커미셔 buff 때도 그렇고 전용 모션 추가도 그렇고 왜 이렇게 알터만 챙겨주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레전드들도 제대로 챙겨줬으면 좋겠습니다.